안녕하세요. 청사녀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경제뉴스 속에는 환율 얘기가 빠지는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그만큼 환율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지만 환율 공부를 하기 위해 도서관에 있는 책들을 아무리 읽어봐도 어려운 이야기 투성이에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아서 실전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누군가에게 이렇게 묻고 싶어집니다. 그냥 환율 없는 세상에 살면 안 되는 건가요? 만약에 전 세계가 똑같은 화폐, 예를 들면 월드달러 같은 것을 사용한다면 환율 공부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는 모든 나라들이 수교를 중단하고 자기 나라 물건만 사용하기로 한다면 환율 공부는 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모든 나라들이 각자 자기 나라의 돈을 가지고 있고 세계화 시대의 모든 나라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사고 팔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환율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는 것은 석기 시대로 돌아가자는 이야기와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환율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해해야 하는 개념은 환율은 변화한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환율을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머릿속에 양팔저울을 떠올리고 상황에 따라서 각 나라의 지폐의 크기가 변하고 그 무게도 변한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두 나라의 지폐들을 양팔저울에 올려놓을 겁니다. 기준이 되는 교환 비율은 10대 1입니다. 양팔저울 위에 올라간 파란 돈 10장과 빨간 돈 1장이 균형을 이룹니다. 이제 환율이 변화해서 파란 돈 20장에 빨간 돈 1장이 균형을 이루는 상태가 되었다고 해봅시다. 원래 10장으로 균형을 맞추었는데 20장으로 균형을 맞추어야 하므로 파란 돈 1장의 무게는 가벼워졌을 것입니다. 이처럼 쪼그라든 돈의 크기는 파란 돈이 평가절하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파란 돈 한 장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A나라 입장에서는 B나라에 대한 환율이 10대 1에서 20대 1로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환율이 변해서 파란 돈 5장에 빨간 돈 한 장이 균형을 이루는 상태가 되었다고 해봅시다. 원래 10장으로 균형을 맞추었는데 5장으로 균형을 맞추어야 하므로 파란 돈 한 장의 무게는 무거워졌을 것입니다. 이처럼 커져버린 돈의 크기는 파란 돈이 평가절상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파란 돈 한 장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A나라 입장에서는 B나라에 대한 환율이 10대 1에서 5대 1로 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돈의 크기를 변화시키고 양팔저울의 균형을 맞추는 상상을 하게 되면 환율을 이해하는 것은 훨씬 쉬워집니다. 이번에는 돈의 크기가 변화하는 상황들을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작아지는 경우입니다. 금리 인하, 지급준비율이나 국채 발행 등으로 인해 해당 나라의 돈이 많이 풀리는 경우 또는 해당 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저조한 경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해당 나라의 돈에 대한 매력도가 줄어드는 경우, 여러 가지 이유로 해당 나라의 외국인 투자가 줄어드는 경우 등입니다.
이번에는 커지는 경우입니다. 금리 인상, 지급준비율 인상, 국채 상환 등으로 인해 해당 나라의 돈이 적게 풀리는 경우 또는 해당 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높은 경우, 여러 가지 이유로 해당 나라의 돈에 대한 매력도가 높아지는 경우, 여러 가지 이유로 해당 나라의 외국인 투자가 늘어나는 경우 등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환율이 항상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해당 나라만 생각하면 안 되고 비교 대상을 같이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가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도 미국이 금리 인상을 더 강하게 해버리면 우리나라의 돈은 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작아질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달리는 자동차에서 옆에 있는 자동차를 바라보는 상황입니다. 나는 시속 150km로 빠르게 달리고 있지만 옆에서 200km로 달리는 차가 있다면 그 차에 비해서 나는 느린 겁니다. 내가 만약 시속 30km로 달리고 있지만 옆에서 시속 20km로 달리는 차가 있다면 그 차에 비해서 나는 빠른 겁니다. 이제 어느 정도 공부가 되었으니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쟁의 우려 때문에 환율이 급등했다는 뉴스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는 안전자산인 달러의 매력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즉 달러의 무게가 무거워지는 거죠. 양팔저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원화를 더 많이 올려놓아야 됩니다. 즉 환율이 상승한다는 것이죠. 다음 뉴스는 미국보다 우리나라의 경기 개선 기대감이 더 커서 환율이 하락했다는 내용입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높게 나온다는 이야기는 원화의 무게가 무거워진다는 이야기이고 원화를 더 적게 올려놓아도 양팔저울의 균형이 맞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환율이 하락한다는 것이죠. 다음 뉴스는 환율 상승 기대감 때문에 외국인 자금이 이탈한다는 내용입니다. 환율이 점점 오를 것 같다. 즉 원화의 무게가 점점 가벼워질 것 같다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지금보다 원화가 더 가벼워지기 전에 한국 주식과 같은 원화로 표시된 자산들을 빨리 팔고 자금을 이탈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환율을 결정하는 요소는 500가지가 넘습니다. 환율 전문가들조차도 환율을 예측하는 것은 신의 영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환율은 예측하지 말고 대응합시다.